것 좀 봐.
네, 갖고 있어요.
어떡해. 주인 만났다.
어떻게 데려가야겠다.
어, 웬일이야, 쟤 봐봐.
어, 닮았어. 데리고 가야 돼.
자, 목줄 왜 했어요?
아이고 좋아.
<laughs> 응.
목줄 했어.
그렇게.
근데 목줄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여기저기 얼마나 비비면서 막 들어가는지.
응. 어.
아!
너도 아니야? <laughs>
강화는 이 정도는 아니지 않았나?
얘도 구석으로 들어간다.
어, 강화도 막 진짜 막 숨네.
응. 안아달라 그러네. 던가 보다.
음.
귀여워.
도령이는 고집이 있어.
아이고 이뻐. 애기?
귀여워.
와, 난리가 났네. 아유, 혼자 이불을 받은 하더라고.
잠깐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음, 이쁘다.
깨.
음.
어, 돼.
아까도 계속 이랬거든요.
어, 아니 몇 번 나오면 좋아질 거야.
음. 그러니까 몇 번 와야 좀 익숙해져서. 그러니까 아유, 누가 아유.
<laughs> 바느질, 바느질.
어, 그러니까.
야, 근데, 야, 안 돼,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어, 들어가면 안 돼.
일구야.
일구야.
일구야. 일구. 아우, 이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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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일구가 나오니까 이렇게 번뜩. 어?
괴롭힐 거야, 또 할아버지. <laughs>
널 막 괴롭히는 거 아니야?
일구야.
너도 좀 내려가 볼래?
아이고, 참.
집요하게 맡아주세요.
너
나오니까 기가 죽었네. 어?
또 왜?
방에서는 완전 애기네, 애기 진짜.
왜?
안아주세요.
어, 지금 안아주세요.
응, 응, 응.
갖다.
서 있는 거 봐. <laughs> 웃겨 죽겠네.
어,
몽다리는 안 안아줘서 앉았어. 애교 부리고 있어.
애교 부리는 거야? 여기다 턱을 뚝
응, 응.
안아달라는 거야?
대고. 일구가 먼저 자리 잡았는데. 어머, 어떡해.
아유, 귀여워.
응.
애기야, 애기 봉다리?
응.
다리야, 애기? 귀여워.
<laughs> 어, 왜?
<laughs>
만지는 걸 그만두니까.
아, 귀여워.
저도 관심 가져주세요.
쟤네 저래. <laughs> 너무 사람같이 서 있지 않아요?
아니, 지금 내... 어머, 어머, 어머.
갖다 줄 거지? 응.
둘이 되는 것 봐.
응.
어머머머. 이게 되는가 보다.
응. 어, 누나 나오니까 좋아하네.
야, 따라오네.
어우, 봉다리 산책 되게 잘하네.
다시 또, 다시 또 들어간다, 이제. <laughs> 그러게. 어, 봉다리 기다렸어.
응.
지금이야.
얼굴 좀.
선웅이도 나갔어요?
선웅이 아까 나갔다 왔어요.
아.
금방 돌아왔네.
다 나갔는데 선웅이만 가만히 있더라고.
응. 지금 샤워 탔대?
음, 비닐로 제대로 붙어 있을까?
비닐에?
음, 그 사람들이 좀 와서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음. 오늘 안에, 오늘 수영님 답변 오면 오늘 안에 연락 드릴 테니까 수영님이 만약에 연락처 따시면은 그냥 비닐 어, 다른 방식으로 마음대로 바꾸셔도 되니까 와서 해주시라고 하세요.
예. 네네. 예. 예.
근데 이거 약 다 쓴 거 여기다 버려도 돼요? 다른 데다 버릴까요?
그거 뭐예요?
그 약 다 쓴 거.
그거 저기, 저기 주방 앞에 보면은 거기 저거 쇠, 철사 버, 깡통 버리는 데 있어요.
깡통 버리는.
예.
어, 왜 이렇게 얌전해?
음. 그리고 완전히 것 좀 봐.
네, 갖고 있어요.
어떡해. 주인 만났다.
아이고.
어떡해, 데려가야겠다.
어떻게?
어, 닮았어.
데리고 가야 돼.